사내맞선 8화에서는 강다구 회장이 태무가 심금희와 헤어졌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 다시 한번 맞선을 보라고 말하는 장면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태무의 맞선 상대는 영서의 사촌인 유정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태무가 맞선을 보게 된다는 사실을 하리가 알게 되고 마음의 변화가 생긴 하리는 태무를 찾아가 자신의 마음을 털어놓는 장면을 볼 수 있었는데요. 그 장면에서 태무가 선을 보지 않았다는 사실을 알 수 있었습니다. 유정이 맞선 장소에 나갔지만 아직까지 그 맞선 자리에 어떤 인물이 앉아 있었는지는 나오지 않은 상태입니다. 그렇게 태무는 유정과의 맞선을 보지 않고 하리의 집 앞에서 하리를 기다리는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그렇게 하리까지 태무에게 향하는 마음을 표현하며 두 사람이 이어지게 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죠. 자신의 마음을 확인하고 태무에게 달려간 하리였고 8화 마지막에는 두 사람이 입을 맞추며 8화가 마무리되었는데요. 이와 연속 두 사람의 키스 엔딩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후 예고에서는 하리를 만나게 된 강다구 회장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하리와 마주친 이후 태무에게 하리와 자꾸 이렇게 엮이는 게 싫다고 말한 그였죠. 그 이후 사무실로 돌아온 태무는 강다구에게 그냥 하리와 만난다고 확 이야기해버릴까 라고 말하는 것이라 생각됩니다. 하지만 하리는 회사에서만큼은 조심하자고 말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죠. 그렇게 비밀 연애를 하려는 두 사람이라 생각되지만 여러 사람들에게 걸릴 것이라 생각됩니다. 이후 예고 마지막 장면에서는 강다구 회장이 태무와 하리가 놀이터에서 함께 있는 모습을 보고 거기서 뭘 하고 있는 것이냐 물으며 예고가 마무리되었는데요. 이전 영상에서는 하리와 태무가 만난다는 사실을 알게 된 강다구 회장의 반대가 시작될 것이라 말씀드렸었습니다. 그렇게 강다구 회장이 단순히 두 사람이 함께 있는 장면을 보고 두 사람의 관계를 눈치채는 것인가 생각되었지만 두 사람의 관계를 알려줄 인물이 한 명 떠올랐습니다. 8화 초반부에서 태무가 희귀암 치료를 위한 기부금 전달식에 참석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기념사진을 찍던 중 새로운 인물이 한 명 등장하게 됩니다. 사진을 찍으려던 중 잠시 기다리라며 등장한 어떤 한 여인은 갑자기 중간에 끼어 함께 사진을 찍게 됩니다. 이후 기념식이 끝나고 돌아가려는 태무를 불러세운 그녀였는데요. 그녀는 마린미술관 진채림 관장이었죠. 그녀는 태무에게 오랜만이라 말하며 유형물을 먹어서 그런지 더 잘생겨졌다 느끼하게 말하는 그녀였습니다. 하긴 소프트웨어, 하드웨어 안팎으로 이렇게 퍼펙트하니 우리 영서가 눈에 찼을 리가 없지 라고 말하며 영서가 자신의 조카긴 하지만 태무가 아까운 건 팩트라고 말했죠. 이후 일정이 있는 태무는 그녀에게 인사를 하며 돌아갔고 그런 태무를 보며 언제 봐도 잘생겼다며 아까워하는 그녀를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녀에게 한 통의 전화가 걸려오게 되는데요. 전화가 걸려온 인물은 그녀의 딸인 유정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진채림이 유정의 엄마라는 사실을 알 수 있었죠. 이후 강다구 회장이 친구들을 만나는 장소에서 강다구와 진채림이 만나는 장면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그 이후 태무를 찾아간 강다구는 이건 태무의 할아버지이자 회사 창업주로 하는 말이라며 거절하지 않는 게 좋을 거다라고 말문을 연 강다구는 오늘 맞선을 보라고 말합니다. 선이라뇨 라고 말하는 태무에게 강다구는 맞선 장소를 말해주며 상대가 마린그룹의 유정이라 말해주었고 영서와의 일을 말하며 어떻게 그러냐 묻자 그쪽에서 먼저 연락이 왔다고 말합니다. 태무가 사윗감으로 마음에 든다고 말했다고 말한 강다구는 진 회장의 반응을 걱정했지만 동생인 진채림의 세력도 만만치 않다며 태무에게 힘이 되어줄 것이다 말합니다. 그렇게 태무가 선을 보게 되었지만 우리가 8화 마지막 장면에서 확인할 수 있었듯이 맞선 장소에 나가지 않은 태무를 볼 수 있었죠. 제 생각으로는 그 이후 자신 딸과의 맞선을 바람맞춘 태무를 꼬투리 삼아 강다구에게 접근할 진채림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유정을 통해 태무가 맞선 장소에 나오지 않았다는 사실을 알게 된 진채림은 강다구에게 태무가 거절한 것으로 보인다 알려주게 되고 이후 태무가 만나는 사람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될 것으로 보이는 그녀는 강다구에게 태무가 만나는 사람이 있다는 사실을 알려주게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렇게 태무가 만나는 사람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된 강다구는 태무와 하리가 함께 있는 모습을 목격하게 되고 그 인물이 하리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하리의 집안 사정을 알게 된 강다구는 그것을 핑계로 태무와 하리를 반대할 것으로 보이지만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태무로 인해 허락을 할 것이라 생각되고 그런 강다구 회장에게 지속적으로 자신의 딸인 유정과 태무를 이어주기 위해 두 사람의 관계를 틀어놓으려 해방을 놓을 것이라 생각되는데요. 그렇게 그녀로 인해 태무와 하리에게 새로운 위기가 다가오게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렇게 사내맞선 드라마의 첫 번째 악역이 등장할 것으로 보이죠. 과연 그녀의 등장으로 인해 어떤 변화가 일어나게 될지 궁금해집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